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30대 남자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친구랑 만나서 술을 한잔 했습니다. 자주 보던 친구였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늦게까지 술을 마시게 되었고 그 술자리는 친구네 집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겼다면서 사진도 보여주고 자랑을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자친구의 사진을 보니 제 중학교 동창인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처음으로 좋아하면서 편지와 선물을 주었던 여자였습니다. 제가 아는 척을 하자 친구는 우리 중학교 동창이라면서 기억이 안 나냐고 저한테 역으로 물었습니다. 말을 더듬거리면서 제가 당황해하자 친구가 기억이 났는지 중학생 때 제가 지금 친구의 여자친구를 좋아하지 않았냐면서 물어오는데 아니라고 말을 했어야 했는데 술도 많이 마시고 초등학생 때부터 친했던 친구였기에 큰 부담 없이 맞는다고 하였습니다. 친구는 별일 아니라는 듯이 웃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자 친구가 오랜만에 얼굴이라도 보라고 하면서 그녀를 부른 것이었습니다. 저는 둘이서 편하게 놀자고 하였지만 이미 친구는 술이 많이 취한 듯 하였고 그녀가 오기 전에 다 정리하고 집에 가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녀가 빨리 친구네 집에 도착했고 불편한 술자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친구는 그녀에게 옛날에 제가 좋아했었다고 말을 해주었고 당황을 하던 그녀는 편지를 받았던 기억이 난다면서 자기도 고백 편지를 그때 처음 받아보았다면서 고맙다는 식으로 상투적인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는 중학교 졸업하고 나서 처음으로 그녀를 본 것이고 그녀도 남자친구가 불려서 왔더니 너무 오랜만에 봐서 모르는 남자가 앞에 앉아있고 그 남자가 20년 전에 고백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둘 다 어색하고 뻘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취한 친구 녀석은 저와 그녀가 둘이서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자리를 비켜준다며 편의점을 가버렸고 둘이서 앉아서 조용히 술만 마셨습니다. 친구가 이렇게 많이 취할 줄 몰랐다면서 제가 미안하다고 먼저 사과를 하였고 그녀도 괜찮다면서 신경 쓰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잠깐 편의점에 다녀온다던 친구는 약 1시간이 지나서야 들어왔고 오랫동안 이야기할 수 있게 멀리 있는 편의점으로 다녀왔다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많이 취했으니 오늘은 집에 그만 가고 다음에 또 놀려오겠다면서 자리를 일어나자 편의점에서 사온 술과 안주를 보여주면서 더 놀자고 술주정을 부리는데 새벽 시간에 너무 큰 소리로 주정을 부리는 바람에 일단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친구 술주정을 들어주면서 계속 핸드폰으로 택시를 잡으려고 하였지만 새벽이라서 그런지 동네가 외진 곳이라서 그런지 택시가 안 잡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시간대는 절대 택시를 안 잡힌다면서 피곤하시면 거실에서 자라고 이불을 주었고 저도 잠깐 자다가 첫 차 타고 갈 생각에 소파에 누웠습니다. 누운 지 얼마 되지 않아 잠이 들었습니다. 술을 많이 마셔서 그런지 화장실 가려고 깼는데 이미 거실은 다 치워져 있었고 불도 꺼져 있는 것을 보니 친구와 그녀도 자려고 방에 들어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소리인가 했지만 대충 들어보니 친구와 그녀의 사랑 나누는 소리였습니다. 제법 큰 소리로 들리길래 친구가 장난 아닌가 보다 했는데 친구 방문이 열려있는 것이었습니다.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면 민망한 상황이 벌어질 것이 뻔했습니다. 화장실은 친구 방 바로 옆에 있었기에 몰래 조용히 화장실을 간다고 해도 화장실 소리에 그들이 제가 깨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화장실을 점점 더 가고 싶어지는데 그들의 사랑 나누는 소리는 멈추질 않았습니다. 제가 고통스러워지는 만큼 그들도 더 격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시 잠을 자야 한다, 소변은 참을 수 있다 등 수많은 주문을 외우며 겨우겨우 버티고 있었습니다. 불빛이 비칠까, 제가 깨어있는 것이 걸릴까 싶어서 핸드폰 시간을 확인해 보지는 못했지만 한 시간은 참고 기다린 것 같았습니다. 조용해진 것을 확인한 후에 화장실을 갔습니다. 한참 동안 참은 방귀와 소변을 보는데 밖에 소리를 들리는 것도 신경 쓰지 못한 채 참느라 죽는 줄 알았네 라고 하면서 시원하게 볼일을 보았습니다. 그러고 화장실을 나왔더니 그녀는 물 마시려 거실에 나와 있었고 눈이 마주쳤고 그녀가 미안하다고 하면서 친구 방으로 들어가는데 순간 무슨 말인가 했지만 금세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 민망했습니다. 아직도 첫 차가 다니려면 시간이 남았지만 외투를 챙겨서 급하게 친구네 집을 나왔습니다. 큰 길가로 한참을 걸어가서야 택시를 타고 집에 갔습니다. 도착해서 씻고 나오니 친구는 말도 없이 벌써 갔냐며 연락이 와 있었고 오전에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일찍 왔다고 대충 둘려대고는 잠이 들었습니다. 그날 꿈속에서도 친구네 집에서 들었던 격렬한 소리들이 들려왔고 오만 가지 상상들을 꿈으로 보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와 못 보다가 얼마 전 친구와 그녀 결혼식장에서 보았습니다. 아직도 민망한 것이 커서 그런지 엄청 어색하게 인사만 하고 말았습니다. 곧 집들이 한다고 초대를 받았는데 예전 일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